우리 재미있죠? 들어보니까. 특히 임대대부가 더 재미있다 하죠? 임대대부.
기가 막히네.
예. 그런 이야기 어디서 들을 겁니까, 여러분들이? 정보를. 그죠? 창업한다고, 실업자들이 창업한다고 교육 다니고, 뭐, 보증금 주고, 시설비 주고, 그런 돈은 어디 있어요? 그죠? 퇴직하고 좀 중도에 잘려 놓은 사람인데, 알바하다가. 자, 이제 또 출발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임대대부를 좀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는 이제 명품 두 개입니다. 공매의 명품이 요겁니다. 명품이고, 경매의 명품은 지금 요겁니다. 엘가 커피. 가서 그 주인장 만나거든. 원장님이 꼭 가와서 팥빙수도 먹고 하라 하더라. 그래서 왔다 해서 그러면 더 좋아할 겁니다. 자, 구봉리의 엘가 커피. 자, 설명드렸어요. 자, 그 다음 봅니다. 공매에서 대구 사람이 2억, 자, 대구 사람이 2억 3천보다 8,800만 저가 낙찰을 받아가지고 되팔겠다. 자, 이 무슨 말 그러면요. 공매에서 한 명이 들어옵니다. 1억 4,100에 들어오는데 11명이 경매에서는 일주일 뒤에 11명이 2억 3천에 팔립니다. 그러면 대구 사람이 잘 샀죠. 9천만 원 싸게 샀습니다. 사가지고 이 경매장에 와가지고 1등한 사람을 다리를 잡습니다. 손을 잡아요. 당신 내가 능가줄게. 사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샀어요. 이 두 사람이 서로 합의 쇼당해갖고 제가 신한은행 지점장 할 때 대출 받으러 왔어요. 대출 받으러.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공매에서 1억 4,100에 낙찰받고 경매에서는 2억 3천에, 여기서 보면은 여기 넘겨보면은 2억 3천에 낙찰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뒤에 만나가지고 둘이가 의논해가지고 대출에 들어갔어요. 그럼 대출을 제가 어떻게 하나 그러면은 1억 해달라 그러는데 공매한 낙찰자한테 먼저 대출을 일바뀝니다. 일바뀌고 바로 그 날짜로 경매 낙찰자한테 능가줍니다. 채무자 승계해가지고. 그게 가능해요. 아무 문제 없어요. 그래서 그럼 경매 낙찰자는 저끼리 돈을 좀 주겠죠. 공매 낙찰자는 1억 4,100이니까 10% 걸고 몇천만 묶고 빠졌고, 경매 낙찰자는 공매 낙찰자한테 몇천만 드리고 샀지만은 경매보다는 거의 한 차이가 9천이니까 한 5천 더 작게 주고 사고 뭐 그런 것 같아요. 둘이서. 자, 그래서 이제 공매 낙찰받은 대구 사람은 10% 걸고 한 몇천만 묶고 쏙 빠지삐고, 경매 낙찰자는 한 이제 1억 5천 은행에서 요 대출이 나왔으니까 1억이 나왔으니까 그거를 안고 지가 사는 거라서 몇천만 더 주고 산 겁니다. 그럼 사가지고 요거를 이제 숙박시설이니까 영업을 하다가 안에 싱크대 역하니까 자꾸 소방서에서 점검이 나와요. 아이고, 상업시설에 자꾸 싱크대 못 짜노. 우리 소방법에 저촉되는데 이러다가 법이 바뀝니다. 무슨 법이 바뀌나 그러면은 여기 보면요. 조금 하나 더 넘어가 봅니다. 넘어가 보면은 생활형 숙박시설이라고 있네. 현 리치빌로 바꿉니다. 이 사람이 리치빌로 개조를 해서 월세를 받아요. 이 법이 무슨 법이냐 그러면은 공중위생관리법 시행령에 보면요. 우리 숙박시설은 일반 숙박시설, 여러분 아는 게 요겁니다. 자, 숙박시설에 싱크대 넣는 거 이야기 들어봤습니까? 자, 숙박시설에 모텔에 싱크대 넣을 수 있다 없다? 그거부터 이야기하세요. 자, 싱크대 넣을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넣을 수 있다 소리 들은 거 같는데. 아니, 그냥 바꾸고 용도 변경해가.
들은 것 같아요. 자, 그 이야기합니다. 법이 바뀌어가지고 숙박시설에 싱크대를 넣을 수 있습니다. 넣고 나면은 원룸이 되는 거죠. 원룸이 되고 주거가 되고 전입신고하죠. 막 그래가지고 우리 수강생이 1억 5천에 사가지고 팔하고 8억에 팔았는데, 그럼 8억에 팔면 어디 됩니까? 그러면 8억에 팔면은 6억 5천 남았죠. 6억 5천에 40% 계산해 보세요. 간단하게 양수 5세 한 2억 5천 됩니다. 그냥 숙박시설에서 팔면은 2억 5천을 양도세 내야 되는데 10원도 안 냈어요. 무주택자가, 자 봅니다. 무주택자가 2년 이상 보유하고 팔면은 양도세 비과세 그거 적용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자, 그래서 우리 창원의 중앙동에 보면요, 옛날에 5층짜리 여관이 몇 개 나왔어요. 허름한 것들. 옛날에 오래 묵은 거. 그거 낙차 받아갖고 뭐 하나 그러면 전부 다 생활형 숙박시설로 다 바꿔줍니다.
외국인 많은데도 받아 하면 되겠다, 그지야.
그렇죠. 외국인 많아도 되고, 이건 이제 허름한 여관 같은 거. 신마산이나 진해에 허름한 여관을 사는 겁니다. 사가지고 뭐 한다고요? 생활 숙박시설. 알겠죠? 생활 숙박시설 바꾸면 싱크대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럼 그거는 그냥 안 되고, 구청에 영업 변경 신고를 해야 됩니다. 변경 신고를 해가지고, 아, 이제 우리는 싱크대 였고, 안에 환풍기도 좀 달고 뭐 이래가지고 우리 저기, 이제 생활 숙박시설을 바꾸겠습니다. 좀 허가해 주이소. 이렇게 하면은 구청에서 위생과에서, 위생문화과에서, 오케이! 이렇게 줍니다. 그럼 그걸 딱 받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원룸이 되는 거예요.
원룸 되면 좋은 점은 팔 때, 자, 우리 세무는요, 세법은 실제 상황을 중시합니다. 현황은 등기부상은 숙박시설이라도 실제가 리치빌로 이렇게 해서 주거로 쓰고 있다 하면은 요거는 주거로 보는 겁니다. 알겠죠? 주거로 본다. 이 원래는 요거죠. 원래는 이겁니다. 이 물건이 요렇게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그래갖고 8억에 팔았는데 양도소득 10원. 그럼 지금 여러분 보세요. 7월 10일 대책에서 뭐가 제일 문제입니까? 취득세 12%, 뭐 보유세 막 올라가고 양도세 70%, 80% 샀고, 그거 지금 자유롭다는 거죠. 양도세 전혀 자유롭고 임대만 잘 나가면은 얼마든지 팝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세안장 여관 이런 걸 사갖고 여러 개 리치를 바꾸면 돼요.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제 단서가 있어요. 땅이 일반 상업지역이나 준주거라 해야 돼.
아, 일반 준주거지역.
주거만 되지 계획관리, 자연녹지 이런 건 안 됩니다. 무슨 말이죠? 뭐 된다고요? 일반 상업지역, 준주거, 그것만 된다 이 말입니다.
준주거지역.
자, 그래서 써놨는데 이제 내용을 봅니다. 어떤 내용을 보면 이래요. 이 사람이 이렇게 이제 산호동 물건을 한번 보기나 보겠습니다. 이게 보면은 07-3588 봅니다. 근데 다행스럽게 요 시한장 여관에 입주한 임차인도 중개소장인데 여자분인데 우리 학원에 수강생 왔고, 요게 대산 사람도 요게 1억 5천에 공매 낙찰한다 대산 사람도 소유자인데 수강을 왔고, 아, 그래 됐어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죠. 그러면 팔 때 내가 제일 궁금한 게 팔 때 세금을 어떻게 생각하길래 자기가 10원도 안 냈대요. 그리고 혹시 생활 숙박시설에 요 소유자를 만나고 싶으면은 저한테 연락을 하면은 제가 기분이 좋으면 알려줍니다. 그럼 그 사람 잘 알겠죠? 생활 숙박시설에서는 잘 압니다. 제가 하고 영업하다가 팔았으니까. 그죠? 10원도 안 내고 팔았으니까 내용을 잘 압니다. 자, 봅니다. 이 뭡니까? 지금 산호동 뭐래요? 숙박시설이죠? 숙박시설입니다. 자, 이겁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원장님이 사라 하면은 여러분 뭐랍니까? 여러분들이. 아, 또 우리 원장님 눈살미 없네. 이거를 사갖고 뭐하란 말이고 저거. 당장 그러죠? 하, 뭐 경매를 20년 했다 40년을 뭐 저런 걸 사라 그거 참. 저라고 어찌 경매했다고 이랍니다. 자, 그런데 이게 바뀐 게 어떻게 바뀌었나 그러면은 이거 로드뷰 노는 거 모르겠는데 안 놀게. 자유수출 앞입니다. 자유수출 지역 앞에 여기에 이런 옛날에 이 준주거지역, 여기는 준주거지역. 아까 배웠죠? 우리 상업지역하고 두 개 됩니다. 시한장 영화 해놨는데 여기에 로드뷰를 보면요. 로드뷰를 보면 지금은 어떻게 바뀌느냐 하면은 요렇게 바뀌었어요. 자, 디치빌 요겁니다. 알겠어요? 이게 원래 모습은, 원래 우리 경매 모습은 그다음 자, 원래 모습은 요거예요. 요거. 요 놈이 바뀌어가지고, 뭐로 바뀌었다고요? 리치빌 바뀌었어요. 리치빌. 자, 이게 이리 바뀌었다니까, 이게. 자, 모습 같으면 틀립니까? 같죠? 그때는 같죠? 크기나 이거는 같죠? 지금 보니까 창문이는 같아요. 자, 이리 바뀌었어요. 자, 이리 바뀌면은 요거는 이제 그 하숙생들이 막 전입신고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세법에서는요, 절반 이상이 상업인데 절반 이상이 예로 주택이면은 올 주택을 보는 거예요. 전체를. 주택을 보고 1세대 1주택 2년 이상 보유되면은 비과세를 하는 거예요. 자, 그거 적용됩니다. 그러면 세금이 있다 없다? 없다 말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대부분이 막 전입신고 들어오고 주민등록 전입 열람을 해보면 그때가 있으니까 세무서에 아, 이건 주거입니다. 등기부는 숙박시설 맞는데 실제 상황이 주거니까 주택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넘어왔던 겁니다. 세금 많이 돼. 자, 이런 걸 찾으세요. 어떻게 찾습니까, 이거는? 이렇게 찾으면 돼. 쟤처럼. 자, 구독션 갑니다. 구독션 가서 우리 배선생 이게 커피를 다 치주고 다시 가야 되나? 자, 봅니다. 경매 검색해가지고, 자, 잘 보세요. 자, 그런 거 찾으라 그러면은 뭡니까? 지금 숙박시설이죠? 숙박시설 찾습니다. 숙박시설. 자, 검색해 보니까 숙박시설이 전국에 74개 나와요. 자, 나오는데, 요 보면요. 74개 쭉 나오죠? 모텔이 많이 나옵니다. 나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 그러면 최저가가 조금 한 5억 이내 봅니다. 5억 이내 두드렸더니 18개로 또 바뀌었어요. 많이 줄었죠? 그럼 유찰이 한 두 분 된 거, 두 분 이상 된 거 또 검색하니까 7개 바뀌었네. 그럼 7개 중에서 되는 게 뭐냐 그러면은, 자, 고성 봅니다. 고성은 요거는 숙박시설이 되느냐, 그 계획관리지역이죠. 이거 됩니까? 안 됩니까? 계획관리지역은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봅니다. 하동. 하동에 잘 보세요. 2억 4,600인데 6,400인데 숙박시설인데 용도지역이 일반 상업지역이다. 된다 안 된다?
됩니다.
되죠? 이제 잘 보세요. 지금 영업이 중단됐다 해놨는데 이게 여인숙입니다. 여인숙. 여인숙인데 자, 주로 이런 거예요. 이런 걸 사업가가 리치비로 바꾸면 됩니다. 알겠어요? 가격도 싸고 비싼 거 할 필요 없어요. 자, 이런 거를 사가지고 땅을 보니까 땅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터미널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오면은 지금 이 땅입니다. 이 땅.
어떻게 잘하면은 뭐 되겠죠? 터미널 옆에 하숙방. 그죠? 이거는 싱크대 넣을 수 있으니까 합법적으로 주차장고 위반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막 싱크대 막 갖다 엮고 하수만 저렇게 임차인만 잘 갖다 엮으면 돼요. 그래가지고 월세만 여러 월세를 보증금 5천에 월세가 300 나온다 그러면요. 환산 보증금이 3억 5천이니까 7억에 파는 거는 문제 없습니다. 월세만 잘 넣으면 파는 거는 전혀 그저 없어요. 자, 그럼 여기에 요 땅이다. 그죠? 요 땅인데 건물은 허름하더라 이 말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이고 비전 뭐 없고 비전 좀 있네. 2억 400인가 이래가 있고 이렇습니다. 그럼 요런 거를 금액이 자 봅니다. 여러분 요거 살 돈은 있죠? 없대. 그럼 대출 80% 줄게. 그럼 20% 하고 20% 하면 1,500 하고 취득세가 7천만 원 잡아받으면은 취득세가 얼마입니까? 4.6% 상가니까 4.6% 5% 보고 350만 원. 자, 7천만 원 같으면 취득세 350하고 7천에 낙찰받으면은 대출이 80% 2천만 원 정도, 20% 1,400 필요하네. 1,400 취득세 400만 원, 1,800, 2천만 원 좀 돌아가겠다. 2천만 원만 있으면 일단은 급한 대로 2천만 원 좀 돌아가요. 소유자가 돼. 되고 나면은 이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싱크대를 이제 중고집에 가면 많이 있을 겁니다. 중고집에 싱크대 사가지고 잘 넣어가지고 여기에 잘 넣어가지고 여기 봅니다. 하동 아시죠? 하동. 하동에 군청에 보니까 삼거리에 좋다 그죠? 삼거리에 보니까 이 뭡니까 이거? 이 뭐고? 엔진 커피점도 있고 CU도 있고 여기 본게네 이 주차장인가?
기반 시설도 맞나요?
이 뭡니까 지금? 예?
네, 주차장
터미널 같네. 터미널이죠. 이 차가 뭐고 이게?
태양광.
태양광 설치해놨고 아마 내가 알기로는 터미널하고 있어요. 터미널. 아는데 여기다가 싱크대 엮고 원룸을 만들어 놓으면은 손님이 좀 있겠죠?
현장 노동자들.
이리 차주도 못 먹으면 할 말 없어요. 싼 거, 싼 거. 금액 더 크지도 않아. 싼 거. 이런 거 손대면 돼요. 돈 없는 사람은. 예로 내가 한 5천만 원인데 어떻게 구력하면 이런 거 사가지고 리치빌처럼 만들면 됩니다. 그래갖고 싱크대 안에 엮고 여가지고 임대 잘 놔고 원장님 가면 하룻밤 짜주고, 응? 하동에 갈비집에 가서 또 맛있는 거 저게 뭡니까? 그 저기 하동 가면 저 뭐죠? 우리가 저기 하동에 뭐 매화 가면은 그 제철국 한 그릇 사주기도 하고 이러면 됩니다. 그럼 요런 거는 요거는 이제 리치빌 된다 안 된다?
됩니다.
되죠? 자, 되고 안 되고는 일단은 하동군청에다가 허가를 받아야 되겠죠. 그때 제가 물어보니까 변경 신고하면 된대. 변경 신고. 변경 신고만 하면은 자기들이 오케이를 보통 해준대요. 해주면은 해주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완전 임대가를 이제 합법적으로 여러분들 싱크대 엮고도 물어보세요. 하동군에 가서 요 낙차 받아가지고 생활 숙박시설이 있다 그러는데 그거는 저 할 건데 저 싱크대 엮고 이래 오면은 변경 신고하면은 해줍니까? 이러면은 뭐 별 문제 없으면 해줍니다. 그래 답을 줄 겁니다.
부지런해야 돈 벌어요.
그리고 금액이 크면 필요 없잖아. 우리 작은 거. 작은 거.
예, 부지런해야 돈 벌이겠지.
아시겠어요? 그럼요. 부지런하고 답사해보고 해보세요.
효과 다 돈 벌이.
이거를
자, 요럴 때 퍼터 찬스 있는 사람은 센스가 빠른 사람은 뭐 하나 하면은 요거를 잘 적어 놓더라고. 지나면 몰라. 집에 와서 이거 찾으면 못 찾아요. 빨리 적으라고. 2019 타경 4389의 물건번호 2번. 2번, 1번 아닙니다. 물건번호 2번. 다 적었어요.
나는 공식으로 하는 필요가 없다.
적어놨고 하동에 답사하자. 답사해보라고 여러분들. 돈이 되겠는가? 날짜 언제입니까 이거? 9월 14일이네. 얼마 없어요. 9월 14일이니까. 그럼 낙차 받으면 어디 가야 됩니까 이거는? 어디 가야 된다고요? 진주 가야 돼. 진주. 진주에 뭐 들고 갑니까? 갈 때.
도장, 신분증 10% 도장.
자, 요거 낙차 받을 때 뭐 들고 간다고요? 10%하고 또 플러스 신분증. 신분증 하면 큰일 납니다. 신분증하고 주민증이나 운전면허증, 그 다음에 도장, 막도장 3개고 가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갖고 가면 됩니다. 자, 근데 인원이, 자, 잘 봅니다. 조회 도장 있죠? 조회 도장. 요거를 한 번씩 봐야 돼. 낙차 받을 때는. 몇 명이 쳐다보는 거. 아이고, 큰일 났네. 요거 보면 노란 거, 노란 거. 파란 거는 그냥 들렁들렁 지나간 사람이고, 노란 게 지금 2주 만에 15명이에요. 5분 이상 본 사람. 5분 이상 본 사람이 요 보니까, 요 있죠. 유해 조회라 하는 것은 5분 이상 본 사람입니다. 15명, 이 말이야. 유해 조회. 그럼 15명이 5분 이상 봤다 하는 거는 관심 있다. 저거 한번 낙차 받아볼까? 자꾸 이렇게 한다. 그럼 요 되니까 요번에는 자, 이래요. 힌트를 주면은 보통 요런 거는 7차를 무시해야 돼요. 알겠죠? 6차, 7차 이렇게 막 날아가는 거는 7차를 무시하고 여기서 플러스 할 거냐 조금 뺄 거냐 따져야지. 여보야 얼마 쓰였고 6,700 쓰면 되겠지? 아이 100만 원 더 써라. 6,800. 그래갖고는 맨날 떨어져. 그건 무시하고 요거는 무시하고 8,000에서 여보야 500 더 쓸까 500을 더 뺄까 300을 더 이제 이렇게 답을 잡아야 되는 거지. 맨날 여기서 쳐다보고 앉아있으면은 내 되는 사람 못 봤어 그동안. 뭐라 재수 있게 한 사람 되긴 되겠지. 100건에 한두 개 그런 거 있겠지만 보통은 떨어져. 그러면 8,000에서 여러분들이 계산합니다. 자, 할 수 있겠죠? 그럼 요런 거를 살살 보면 돼. 6,400, 고성에 이런 거 쭉 보시면서 이건 또 뭐고? 자, 이거는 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이거 6,800짜리.
뭐래 이거는?
건물만 해가지고
자, 건물만 있는 거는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자, 됐죠? 그럼 요거는 탈락. 그러면 지금 제일 만만한 것이 딱 요거다. 요거.
토지도
일단 내가 답사를 해서 모르겠는데 강추 뭔가 압니까? 강추. 강추가 뭐야?
이게 좁은 거 강추.
강력.
강추가 뭐고?
원장님, 오늘 요 22명 도착하면 너무 많다, 경쟁률이.
강력? 예?
아까 15명 보고 있었는데 우리 학원생 요 애까지 다 보고 큰일 났다.
예.
살짝 때리면 저기 쌌다.
우리 수강생 중에서 지금 2살, 몇 살입니까 지금 꼬마가?
5살.
5살. 다 물어봐야겠다.
한 명 아니다, 5살이다.
최연소가 몇 살이냐? 그러면 5살입니다. 이렇게 됐다.
5살.
5살 우리 수강생 있습니다.
아이고, 대단한 학원이다.
5살. 자, 강추입니다. 강추. 내가 볼 때 느낌이 그래요. 느낌이 주차장 터미널에 있는 거고 가깝고 면이요. 좋고 상업지역이고 그걸 잘 이용하면은 우리 뼈대는요. 건물 뼈대는 100년 씁니다. 알겠죠? 걱정하지 마시고 안에 물 조금 리모델링하고 이래 하면 돼요. 크게 돈 들어갈 거 없어요. 자, 이제 오늘 이제 생활 숙박시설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겠어요? 자, 생활 숙박시설을 오늘 잘 배웠습니다. 자, 이거 봅니다. 진해구 이동도 그런 건데 14에 13002 봅니다. 자, 봅니다. 물론 팔렸지만 한번 봅니다. 공부 삼아. 자, 여러분 봤어요. 진해구 이동의 숙박시설을 봤는데 지금 3차가 움직이더라. 3차가 움직이더라. 3차가 움직이는데 요 보니까 숙박시설인데 딱 보니까 이게 뭡니까 지금? 아이고, 모텔이네. 모텔. 그러면 이게 좀 낡은 모텔이죠. 자, 낡은 모텔이고 그 다음에 여기 전자지도를 보니까 여기 딱 스카이뷰를 보니까 이렇게 이제 모텔이 있는데, 자, 이래요. 어느 남녀가 러브가 이리 갑니다. 가다가 여기로 딱 갈라니까 오빠야, 그거 좀 낡았다 이가. 조금만 50m 가면 엘루이 모텔이 지난번에 새로 개업했는데 요거 좋은데 와도 요거 들어가라 하노. 옮기자 이렇게 합니다. 무슨 말이죠? 그러면 장사 안 되겠죠, 여기가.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장사 안 되는 모텔이. 이 새 모텔이 팍 신축에 들어섭비면은 옆에 있는 거는 여간 장급 모텔은 그만 맛이 갑니다. 장사가 안 돼요. 이 다 뺏겨버려. 오빠야, 그래 호텔에 가면 되지. 왜 이게 장급에 갈라코노? 그거는 요거는 2만원, 요 3만원, 만원 비쌌으니 그거 안 가나? 만원 더 써라 오빠야. 오빠 쓰는 거. <laughs> 그러면 손님 안 와.
그 여자 경험자인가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이거? 뭐 해야 됩니까 이제?
봐.
생활 뭡니까? 생활형 숙박시설한다. 자, 그런데 용도지를 봐야 돼요. 보니까 뭐예요, 지금? 아이고, 상업지역이네. 우리가 원하는 상업지역. 또 뭐가 됩니까? 아까 준주거. 아까 세안장 저거는 준주거예요. 준주거. 준주거지역에 두 가지만 된다 했으니까 이거 됩니다. 그럼 요런 거를 딱 보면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아, 요번에 저거를 낙찰 받아서 내가 퇴직을 하니까 요번에 요거를 잘 받아가지고 저기다가 내가 생활 숙박시설 해서 월세를 한 1,000만 원만 받아내면은 이 방이 28개니까 방에 한 개당 한 40만 원에서 20개면 800만 원 아닙니까? 20개, 28개인데 20개만 잘 나가지고 800만 놓으면요. 곱하기 2배 하세요. 16억 파는 거는 그냥 팔립니다. 월세만 800 나오면 월세만 잘 넣으면 지금 살 사람 줄 서가 있어요. 월세만 잘 넣으면. 자, 됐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장급 여관을 무시하지 말고 특히 대학교 앞이나 이런 데 보고 여러분들이 잘 찾아봅니다. 찾아보면은 요거는 자, 우리 다중주택은 엊그제 한 다중주택은 싱크대 못 넣죠? 요거는 싱크대 들어가. 더 좋은 거라 어찌 보면. 알겠죠? 합법적으로 싱크대 였도록 넣어야 되니까 생활숙박시설은 안 넣으면 안 됩니다. 그건 생활숙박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모텔이지. 일반 모텔이지. 싱크대 넣으라 하니까 더 좋은 거죠. 그럼 요런 거를 사면 된다. 자, 아시겠죠? 특히 대학교 앞이나 좀 인구가 있는데 이런 데 사면 좋아요. 여러분들은 진짜 행복하다. 이런 좋은 정보를 누가 주십니까? 여러분 정보를. 안 그래요? 정말로 진짜 여러분들 행복한 거예요. 내가 오늘 개업했으면은 12년 전 같으면 이런 걸 몰라요. 데이터를. 모르는데 한 12년 하다 보니까 그동안 수강생들이 자꾸 배출되고 오고 가고 낙찰받고 막 맨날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런 자료가 나오는 겁니다. 그 중에서. 그렇죠? 그 중에서 이제 수강생도 있고 리치빌에 여기에 소유자도 수강을 하고 오고 그래서 양도세도 그래 아는 거고. 내가 어찌 할 겁니까? 양도세 지금 공짜 뭐 제로 낸 거를. 그 지가 이야기하니까. 그러고 생활 숙박시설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언제든지 원장님 우리 그 수강생 중에서는 전화를 해달래요. 지가 전화 바로 받겠다고. 대화를 해주겠다고. 알겠죠? 그러면 뭐 여러분 다 끝난 거 아닙니까? 그 다 팔아먹은 사람 다 데이터가 있으니까 그런 거야. 자, 그 다음 봅니다.